연장 점검 아니었죠? 네, 진짜 한 16분 늦었는데 뭐 이 정도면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어요. 던파가 최근에 연장 점검을 안 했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러분들 꿀타임 어떤 걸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매일 받는 접속 보상 뭘까요? 자, 봄을 맞이하는 출석 체크라고 해서 접속만 해도 주는 3번의 추가 선물이라고 하는데 뭘까요? 자, 요렇게 그냥 던전 안 들어가도 되고요. 그냥 마을에서도 이렇게 수령할 수 있는 보상인데, <gasps> 나 골든베리를 50개 봤는데 나 왜 이렇게 심장이 벌렁거리냐? <laughs> 골든베리를 50개 보자마자 그냥 심장 벌렁벌렁거리네. 10개가 아니고 5개도 아니고 50개를 넉넉하게 주네요. 제가 이게 골든베리 중독이어가지고 골든베리 50개, 칼레이도 박스, 마스터 계약 패키지, 레벨 상승권, 칼레이도 박스, 칼레이도 박스, 그리고 옵션 레벨 성장권? 옵션 레벨 성장권이요? 이거 아이템을 그냥 성장시킬 수 있는 그건가? 이거 뭐냐? 처음 보는 아이템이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인게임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그죠? 그리고 골든베리 상자 이렇게 들어와 있다. 오, 저게 뭘까? 그리고 코인 10 강화권, 그리고 앵콜 8비트. 이게 윤명진 디렉터가 얘기했던 바로 그 내용이죠. 아, 이거 너무 귀여워요, 그죠? 너무 귀엽게 나와서. 자, 보상 한번 볼게. 자, 옵션 성장권? 장비 옵션 레벨 성장. 아, 네, 맞네요. 그냥 골든베리 50개, 힘의 정수 1개 아껴주는 그거네. 골드 조금이랑, 그죠? 요거 그냥 옵션 레벨 성장권이네요. 아, 나 또 경험치 약 같은 건 줄 알고, 오, 이런 게 벌써 나온다고 했었는데, 네, 여러분들 성장할 때 들어가는 재화를, 네, 아껴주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 알아봐야겠죠? 뭐죠? PC방 보상. 자, 던전앤파이터가 2년 만에 재개한 PC방 꿀타임 보상이거든요. 자, 어떤 걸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이에요. PC방 들어가시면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떠요. 10분에 채웠을 때 뭐 이렇게, 30분 채웠을 때 뭐, 1시간 채웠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보상이 뜨거든요. 이번에는 골든베릴인 것 같아요. 주간 꿀타임 보상도 있어서, 자, 10분일 때 마스터 계약, 30분일 때 레미, 60분 채우면 안전강화 증폭, 그리고 120분 채우면 골든베릴 50개. <gasps> 야, 이제 여러분들 PC방으로 2시간씩 출근해야 되겠는데? <laughs> 와, 보상 미쳤다. 골든베리 50개? 와, 가가지고 그냥 예를 들어서 내가 주말에 PC방 가. 그러면은 주말에 2시간 동안 골든베리 못해도 진짜 아무리 운이 없어도 2시간이면은 익스 기준으로 뺑뺑이 돌면은 못해도 한 700개는 키거든요? 한 700개 캐면 한 50개를 더 주는 거야. 개꿀이죠. 네, 그리고 주간 꿀타임 25시간 행운의 주화가 있네요. 그리고 옵션 레벨 2강권을, 네, 20시간마다 한 번씩 줍니다. 네, 레전드죠? 자, 이렇게 행운의 주화가 나오게 되면은 25시간에 한 개씩 얻는 행운의 주화를 따면 뭘 받을 수 있냐? 바로 이겁니다. <gasps> 클! 레합! 찬란 엠블렘! 이거는 그린 옐로우네? 플래티넘! 플래티넘? 잠깐, 플래티넘? 빈티지? 사와치죠? 헐. 헐. 이거는 PC방 가야겠다. 와, 미쳤다. 와, 이거는 PC방 가야겠죠? 네, 또 이제 소드마스터, 대검 mastery가 좀 아쉬워져서 이제 떠오른 도마랑 속소마 이런 것도 다 받을 수 있는 거야. 베가본드, 사마치죠, 블레이드, 빈티지! 그리고 여러분들 별로 안 좋아하는 어설트, 예, 어설트 센서빌리티까지, 예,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하세요? PC방 가야겠죠? 네, 여러분들 계정당 1회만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캐릭터가 적으신 분들한테 진짜 개꿀이고요. 부캐릭터 새로 키우시는 분들, 좀 엠블렘 가격 부담되셨던 분들한테도 아주 개꿀, 쌉꿀, 짱꿀이다. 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어마어마해요. 진짜 이게 보상이 개꿀이네요. 와, 이거는 집에서 하시는 분들도 PC방 한번 가볼까? 왜냐하면 이게 개꿀인 게 4월부터 6월까지 진행되는 이벤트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좀 넘게? 한 달 좀 넘게고, 어차피 이제 보상이 1회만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엄청나게 부담스럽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거 PC방 이벤트 누려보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원래 던파가 이렇게 PC방 꿀타임 이렇게까지 해자로 준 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제 기억에 막 모놀리움 주고 막 쓰잘데기 없는 거 속강 줬다가 바로 이제 리셋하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있었는데, 야, 개꿀이죠. 이게 한 달 넘게니까 여러분들 주말만 가도 충분히 다 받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던전앤파이터 신규 이벤트 모두 다 알아봤습니다. 아, 참고로 이거 안 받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로토네 지원 상자 이거 개꿀이겠죠? 네, 이관권 5개, 골든베리 2500개에 해당하는 미친 보상, 그리고 네, 요것도 네, 엄청난 혜택이죠. 수정 1527개에 해당하는 주간 미션 완료 보상까지. 네, 아주 야물딱지게 네, 던파가 확실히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 라는 느낌 들죠? 네, 요거 여러분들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야, 던파 진짜 이 갈고 준비했네, 그죠? 던파가 확실히 이 갈고 준비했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번 거. 자, 이렇게 퍼주면 뭐가 남나요? 여러분이 남습니다. <laughs> 주접 한번 떨어봤습니다. <laughs>